2023년 경제 성적표라 할 수 있는 지표들이 하나씩 확인되고 있는데 생각보다 결과가 처참합니다. 어렵다 어렵다 생각은 했지만 나라 전체가 이렇게까지 안 좋은 상황인지 몰랐습니다. 2023년 재난급 성적을 기록한 경제성장률, 물가, 그리고 무역수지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머니백서 채널 구독은 재테크의 시작입니다. 알림 설정으로 돈 되는 정보 받으세요. 눈 떠보니 후진국 이라는 말이 그냥 어려운 경기를 의미하는 말, 그냥 살기 힘든 그냥 한탄, 총선용 멘트 이렇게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2023년 민생과 관련된 경제지표를 정리하다 보니까 정말 후진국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선진국 얘기가 나오던 대한민국이 개발도상국도 아닌 후진국 이야기가 나오는 징후들이 다양한 곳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최악의 경제성장률, 최고의 물가, 전에 보지 못했던 무역수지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경제성장률. 2023년 경제성장률은 1.4%였습니다. 1.4% 성장은 했으니 그래도 이제 괜찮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1960년 이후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2% 아래로 떨어진 적은 딱 4번 있었습니다. 언제였냐? 1980년 오일 쇼크 마이너스 1.6%, 1998년 외환위기 마이너스 5.1%, 2009년 금융위기 0.8%, 2020년 코로나 마이너스 0.7%. 이렇게 성장했을 때를 제외하고는 2% 밑으로 떨어진 적이 2023년이 처음입니다. 재난, 위기, 사태 등 외부 요인 없이 2% 아래로 떨어진 것은 역사상 처음이죠. 지금 1980년부터 2023년까지 경제 성장률을 이제 정리해 봤는데, 대체로 굉장히 이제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데, 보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경제 성장률은 어쨌든 낮아지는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제 규모가 커지니까 아무래도 이제 성장률은 점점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리고 이제 2015년 들면서 세계 경제 성장률보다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이어져 왔는데, 뭐 이거는 뭐 이번 정권에서 뭐 실정했다, 잘못했다, 뭐 이렇게만 이제 보기보다는 전반적인 이제 경제 성장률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고, 우리나라가 이제 뭐 장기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얘기는 이전부터 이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경제 규모가 커지면서 성장률이 낮아지는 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 2015년 이후 세계 성장률보다 낮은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평균보다 지금 낮아지고 있다는 거죠. 장기적으로 성장률을 비관하게 만드는 출산율도 발표 때마다 역사상 최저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의 미래는 산업도 중요하지만은 인구도 굉장히 중요하죠. 뭐 내수 경기라는 부분은 인구하고 이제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수 경기를 기반으로 한 기업들이 뭐 탄탄한 이제 어떤 매출 실적을 가지고 해외 진출을 할 때 훨씬 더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출산율이 지금 뭐 우리나라가 30년이 지나면 인구가 반토막이 아니고 30%까지 이제 줄어드는 그런 이제 출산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지금 더 떨어지고 있는 게 더 심각한 문제죠. 두 번째, 무역수지. 우리나라는 뭐 전혀 뭐 예전에 사회 시간이나 뭐 이럴 때도 이제 배우셨겠지만 원자재가 없기 때문에 원자재를 수입해서 그걸 가공해서 다시 수출하는 그런 이제 가공무역 위주의 이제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죠. 철강을 수출해서 강판을 수출하는 이런 식의 이제 어떤 가공무역들을 하는데 2023년 대내외적으로 악재가 정말 많았습니다. 일단 금리 인상, 물가 상승 등 악재가 지속되며 내수 소비 시장 침체가 살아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최대 교역국이던 중국과의 관계 악화로 무역 수지까지 최악의 성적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제 성장률이나 무역 수지 악화, 뭐 물가 다양한 요인들이 사실 중국과의 외교 분쟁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원인이 클 겁니다. 단군 이래 최악의 무역 수지로 2021년까지 20위권 내에 있던 순위가 2022년 198위, 2023년 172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2017년엔 5위, 2018년 6위, 2019년 11위, 2020년 8위, 2021년 18위. 그러다가 2022년 들면서 198위. 2023년에는 그래도 자동차 수출이 좀 살아나고 조선 관련된 수출이 이제 살아나면서 172위까지 이제 소폭 반등하긴 했지만 어쨌든 굉장히 처참한 수준입니다. 지금 2022년 기준인가 2023년 기준인가 북한이 무역수지 85위라고 하니까 뭐 얼마나 지금 우리나라가 안 좋은 상황인지 말 다 했죠? 이전과 비교하면 정말 극적인 순위 하락입니다. 그래프가 위로 올랐다고 이제 좋아할 게 아니고 순위가 떨어진 겁니다. 이게 순위가 높은 순위에서 역순으로 낮은 순위로 이렇게 가는 그런 모양이기 때문에 올라가긴 했지만 순위는 큰 폭으로 하락한 거죠. 반도체, 자동차, 석유제품 등 대한민국 수출 10대 품목 모두 2022년을 기점으로 큰 폭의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프가 좀 작아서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2022년 시점이거든요. 2022년 시점으로 2023년까지 큰 폭의 이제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여기서 상승하고 있는 게 자동차. 자동차 수출은 지금 늘었습니다. 근데 나머지 10대 품목은 전부 다 소폭 아니면 대폭 우하향하고 있죠. 2024년은 아직 1분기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런 걸 비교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특히 반도체 수출이 드라마틱한 하락을 보이며 무역수지 순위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뭐 삼성전자가 작년에 많이 힘들었죠. 2023년은 자동차만 늘었고 대다수 품목들의 수출은 모두 하락했습니다. 2024년은 아직 1분기가 막 지난 상태라 전년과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중국과의 교역과 내수시장이 살아나지 않는 한 좋아지기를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가는 뭐 정말 말들이 많았죠. 2023년 소비자 물가는 경제 성장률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1.4%인데 소비자 물가지수는 3.6%. 근데 놀라운 건 전기, 가스, 수도요금 등 생활에 관련된 요금들이 20%나 올랐습니다. 세금이 오르면 우리나라는 누진세 구조기 때문에 세금이 오르면 돈 많은 사람들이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되니까 괴롭죠. 그런데 수도, 전기, 가스 요금은 전 국민이 이제 동일하게 내는데 없는 사람일수록 이 부담이 점점 커지게 됩니다. 비중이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세금이 오르면 뭐 소득이 높은 사람들도 괴롭겠지만은 소득이 낮은 사람들은 정말 쓸 돈이 없습니다. 가처분 소득이 막 쭉쭉 빠지게 되거든요. 교통비 오르죠. 수도요금, 가스요금, 전기요금 오르죠. 정말 뭐 지금 내수 경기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심리적으로도 어렵지만은 실제 쓸 돈이 없어지는 겁니다. 가정에서 고정비라 할 수 있는 광열비가 가파르게 올라 사실상 소득이 그만큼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파, 사과 가격 논란으로 신선식품이 도마 위에 올랐지만은 정작 2023년 물가 상승의 주역은 조용히 올랐던 전기, 수도, 가스요금이었습니다. 물론 뭐 신선식품 가격 빼놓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사과, 감자, 바나나 이 세 가지 품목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일 비싼 나라입니다. 비싸면 안 먹으면 되지 라고 이제 쉽게 생각하고 넘길 수 있지만 신선식품 가격이 전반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 대파, 감자 등 각종 음식 재료에 사용되고 있는 이런 재료들은 밥상 물가뿐만 아니라 외식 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어 전반적인 물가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결국 식재료 가격이 올라가니까 식당에선 가격을 올려야 되고, 가격을 올리면은 소비자들은 외식을 줄이게 되고, 지금 이제 계속 악순환이 이제 반복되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유가까지 계속 오르면서 휘발유 값이 오르고 신선식품을 이제 생산 유통하기 위한 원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어 당분간 뭐 물가가 떨어진다는 얘기를 듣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2023년 뭐 급격한 금리 인상은 한번 오른 상태에서 요지부동으로 지금 떨어질 기미가 없습니다. 미국 금리가 떨어진다 해도 미국 금리가 한참 오르는 동안에 우리나라 금리가 계속해서 동결되었기 때문에 다시 미국 금리가 떨어진다 해도 우리나라가 바로 금리를 떨어뜨릴 수는 없습니다. 일정 기간은 지금 현재 금리가 유지될 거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차세대 먹거리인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등 뭐 이런 품목들이 중국의 거센 성장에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2024년 1.4%의 성장률이 최악이라고는 하지만 경제 규모가 커지면서 자연스레 낮아지는 추세가 무역수지 악화와 겹쳐서 뭐 이런 최악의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내부의 문제뿐만 아니라 중국과의 관계 회복도 필요한데 현재 분위기로 보면은 중국 시장은 아예 포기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뭐 일본과 미국 그리고 이제 거기에 한국까지 껴가지고 지금 뭐 옴짝달싹 못하고 있는 지금 이런 모양새라 단기간 회복은 좀 어려워 보입니다. 중국 수출은 바닥인데 알리, 테무 등 중국 플랫폼들이 국내 시장에 진출하면서 오히려 국내 유통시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속도도 무섭습니다. 국내 대형 유통 플랫폼에서 이제 지금 어려움이 시작되고 있지만 중국산 제품이 손쉽게 국내 시장을 잠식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서 소매업에까지 영향을 미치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 다양한 품목들이 알리, 테무 플랫폼에서 이제 판매되고 있죠. 2023년은 뭐 외교 참사로 인한 최악의 성적표가 아닌가 싶습니다. 돌파구를 찾을 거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